몸이 아픈 사람을 위한 긍정확언. 긍정확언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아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할 때 이러한 긍정적인 메시지들이 무의식에 뿌리를 내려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매일 아침과 밤 혹은 몸이 힘들 때마다 반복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내 몸은 내 친구이며 나를 치유하기 위해 일하고 있다. 몸을 친구로 여기며 몸이 치유되는 과정을 믿습니다. 내 몸은 매일 새롭게 재생되고 있다. 몸이 매일 새롭게 재생되고 있음을 확언합니다. 내 몸은 매일 조금씩 더 강해지고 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상상하며 회복의 과정에 집중합니다. 나는 내 몸을 치유할 힘을 가지고 있다. 자신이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내 몸은 사랑과 돌봄으로 가득 차 있다. 몸의 기능과 치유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짐으로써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다. 건강한 자신을 상상하며 긍정적인 미래를 그립니다. 나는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필요한 휴식을 취한다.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어 치유의 길을 가고 있음을 인식합니다. 나는 모든 세포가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낀다. 세포 하나하나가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것을 상상하며 확언합니다. 나는 평온과 치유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있다. 마음의 차분함이 몸의 회복을 돕고 있음을 인식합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내 몸의 지혜를 신뢰하고 따른다. 몸의 지혜를 신뢰하고 그 지혜를 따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치유를 위해 매일 긍정적인 단계를 밟는다. 건강과 치유를 위해 매일 긍정적인 단계를 밟습니다. 나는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적절히 반응한다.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적절히 반응하여 치유를 촉진합니다. 나는 치유의 길에 있으며 매일 더 건강해지고 있다. 나는 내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과 수분을 충분히 공급한다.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과 수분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나는 나의 몸이 치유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몸이 치유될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유지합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다짐합니다. 나는 매일 나의 건강을 위해 긍정적인 선택을 한다. 건강을 위해 매일 긍정적인 선택을 합니다. 내 몸은 강하고 회복력이 있다. 자신의 몸이 강하고 회복력이 있음을 확신합니다.
나는 나의 몸과 마음을 사랑하고 돌본다. 몸과 마음을 사랑하고 돌보는 행위를 통해 치유를 촉진합니다. 나는 나의 치유 과정에 신뢰와 인내를 갖고 있다. 치유 과정에 대한 신뢰와 인내를 가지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나는 나의 몸을 긍정적인 생각과 말로 격려한다. 긍정적인 생각과 말로 몸을 격려하여 회복을 돕습니다. 나는 모든 세포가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낀다. 모든 세포가 건강과 활력을 되찾고 있음을 느끼며 확언합니다. 나는 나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존중하고 따른다. 나는 나의 몸이 치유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몸이 치유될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유지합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다짐합니다. 나는 매일 나의 건강을 위해 긍정적인 선택을 한다. 건강을 위해 매일 긍정적인 선택을 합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기를 바란다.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집니다. 나는 매일 치유와 회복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치유와 회복의 에너지를 매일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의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믿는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한다. 건강과 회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합니다. 나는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주의 깊게 듣고 따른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주의 깊게 듣고 그에 따라 행동합니다. 나는 나의 몸이 완전히 회복될 것을 믿는다. 몸이 완전히 회복될 것이라는 믿음을 유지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몸과 마음을 채우고 있음을 느낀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몸과 마음을 채우고 있음을 느낍니다. 나는 내 몸의 자연적인 치유 능력을 신뢰한다. 몸의 자연적인 치유 능력을 신뢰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나는 나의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줄인다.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몸의 치유를 돕습니다. 나는 내 몸이 최선의 상태로 돌아갈 것을 믿는다. 몸이 최선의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몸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몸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음을 상상합니다. 나는 내 건강을 위해 필요할 때 도움을 구한다. 건강을 위해 필요할 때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구합니다. 나는 내 몸을 존중하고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한다. 몸을 존중하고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하여 건강을 유지합니다.
나는 내 건강과 행복을 위해 스스로를 격려한다. 건강과 행복을 위해 스스로를 격려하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합니다. 나는 매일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에 따라 행동한다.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에 따라 행동합니다. 나는 나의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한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나는 나의 치유 여정에서 매일 작은 진전을 이룬다. 치유 여정에서 매일 작은 진전을 이루며 나아갑니다. 나는 내 몸의 건강을 위한 자연의 치유력을 믿는다. 자연의 치유력을 믿고 그 힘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내 삶에 환영하고 그것을 받아들인다. 긍정적인 변화를 환영하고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의 몸이 최상의 건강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고 믿는다. 몸이 최상의 건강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매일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한 시간을 갖는다. 나는 내 몸이 건강해지도록 매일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 몸이 건강해지도록 매일 긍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나는 내 몸이 치유되는 과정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몸이 치유되는 과정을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나는 내 몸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다. 몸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합니다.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한 시간을 매일 갖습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격려하며 치유의 여정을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이러한 긍정 확언들은 몸과 마음의 치유를 촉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반복하여 건강과 행복을 향한 여정을 지지하세요.